그러게 이렇게 가고 나니까 소율이의 새로운 면들이 많이 보이지 않던가요?
새로운 면들, 예. 저는 사실 소율이가 그 책을 잘 볼 거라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그렇게 끼고 사는 애는 아니었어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학교에서 권장 도서 정도는 읽고, 그리고 그 주 일 회, 이 회 학년별로 정해진 시간에 꼭 책을 빌려서 봐야 되는 것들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보, 봤는데 하루 종일 뭐 끼고 다니는 애는 아니었어.
네.
그리고 특히나 그 권장도서 그런 류보다 그 판타지 소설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읽어야 되는 책을 그렇게 많이 읽는 편은 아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베스트셀러 어른들이 읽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거기 가서 그러니까 책 읽는 것도 다양해지고 어, 너 그렇게 글밥이 많은 책을 읽어?
네네. 어,
하고 놀랄 정도로 빼곡하게 하얀 거 종이 검, 검정색 글씨 뭐 이렇게 빼곡한 그런 책을 엄청 막 이렇게 두꺼운 것들 읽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아침에 잠깐 스카이프 그러니까 십오 분 쪼개서 전화를 할 때 보면 책을 엄마 나 아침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요만큼 읽어서 했는데 오후에 또 잠깐 통화를 하면 벌써 이만큼 가 있고 근데 내용도 이미 파악이 다 되고 그러니까 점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어, 어,
애가 발전하는 게 본인도 느끼겠지만 저도 확실히 눈에 보여요.
어.
매주 이렇게 늘어가는 게.
그러니까 오에스에스에 가서 어, 책 읽는 거에 대한 굉장한 좋은 습관이 생겼다. 더 많이 읽었다.
네, 그래서 저 문해력 같은 게 사실 조금 걱정이 됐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그 일월에 간 이후로 그게 확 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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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 그러니까 글을 읽으니까 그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에세이 같은 거 쓰고 막 하잖아요.
네, 네.
뭐 글도 쓰고 하는데 본인이 또 걱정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그 자기가 그 음, 상상해서 글짓기를 하는 게 좋은데 자기의 그, 그 뭐라고 할까?
어,
소, 소희가 그 노래랑 그림 그리는 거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좀 창의력 그게 부족해.
어, 네. 아, 아, 아,
엄마 나 여기 있다가 이런 창의력이 조금 모자라지면 어떡하지라는 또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어,
근데 그 부분에서 또 선생님이 그걸 또 조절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너가 일기 쓰는 그 파트에서는 그럼 네가 이야기를 써라.
네,
그리고 다, 다른 쪽으로는 또 거기에 커리큘럼에 맞춰서 또 그렇게 책을 읽고 글도 쓰고 하는 건 또 배워야 하니까 그러니까 다양하게 애가 이런 조절이 가능하게 선생님이 고르게 이제 좀 수업을 잡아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소율이는 유학을 되게 가고 싶어 한 아이였죠.
네. 네.
왜 그랬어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일곱 살 때쯤에 소율이가 상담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네.
그게 일이 좀 있어가지고 상담을 받았는데 그때 그 상담 그 소장님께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얘는 언젠가는 외국에 나가서 살 것 같은 아이라고. 그때 얘기를 해주셔서 아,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일반적으로 아, 그럼 대학교 가서 뭐 교환학생이나 가겠지라고 유학은 가겠지만 조기 유학이라는 생각은 전혀 없었거든요.
어, 음,
근데 어느 순간 삼 학년 때 얘가 아, 자기가 할 말이 있대요.
네.
근데 지금은 말을, 말을 할 수 없고 자기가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하겠다고 하고 말수가 적어지더니 한 일주일 말을 안 해요.
오, 오라. 네.
그리고 한, 한 이, 삼 일은 또 방문을 닫고 하루 종일 울어요. 펑펑 울어요.
어라, 어,
그래서 근데 울 거 다 울고 나서 저한테 엄마 방으로 들어와 보래요. 그리고 문을 다, 문 닫고 둘이서 얘기하자는 거예요.
어라,
그래서 가서 얘기를 했는데 자기 유학 보내달라고.
어, 어라,
근데 그 유학을 갈 거라는 생각은 했지만 조기 유학이라는 건 생각을 못해서 오히려 제가 당황했어요. 그러니까 황당했다고 해야 되나?
네, 예.
아, 네.
어, 그랬겠는데요, 저라도?
황당했어요. 근데 너무 시기가 일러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였는데 애가 훅 들어오니까.
네, 네,
그래서 그래 알겠어 하고 이제 얘기를 얘, 그때 이제 얘기를 듣고 주변에 이제 얘기를 또 보냈다는 분들 들어서 이제 오에스에스를 알게 됐는데 마침 그때 코로나가 없었으면 소율이는 육 학년 때 간 게 아니라 조금 더 일찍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코로나 그 이 년 때문에 이제 걸려가지고 이제 빗장이 걸려버려서 그때는 무마가 된 거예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네네. 네, 그렇네. 예.
자기도 자기가 그 억지를 부려봤자 엄마가 보내주지 않을 거니까 엄마 아빠가 이제 갈 수가 없으니까 보내주지 않을 거니까 이제 잠깐 조용해졌는데 이제 오 학년 초가 되니까 또 스물스물 이제 아이들이 백신 맞고 나가기 시작하고 이제 이게 하니까 자기 마음이 또 왔다 갔다 하는 거였어요.
그렇지, 코로나라. 그렇죠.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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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네네.
엄마 오늘도 누가 갔어. 엄마 다음엔 또 누가 간대.
어,
나는 갈 수 있을까? 이렇게 <laughs> 점점 애가 우울해지는 거예요.
어, 오,
그때 또 찰나에 또 이제 희승이 어머님이 이제 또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는 뭐 다른 거 비교할 것도 없이 그냥 여기만 팠어요.
어, 네네.
그래서 소개를 받고 계속 이제 가입해갖고 보고 그러다가
어, 뭐, 그러니까 오에스에스를 이야기해서 뭐- 어떻게 하셨어요, 뭐를?
그냥 그, 예, 그 밴드 가입, 일단 가입을 해가지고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그냥 바로 밴드부터 봤는데 제일 아래 글부터 유튜브는 그 한 이 주 동안 거의 밤새도록 본 것 같아요.
유튜브? 밴드? 어, 네, 네, 네. 어,
계속 그러니까 제가 이게 만나게 됐을 때, 이사장님 만나게 됐을 때 또 물어볼 것도 있어야 되고 또 아무것도 없이 또 만나는 것도 또 아닌 것 같고 다 올라와 있는 글을 다시 설명해달라고 하는 것도 좀 그러니까 또 엄-, 엄청 열심히 정독을 했어요.
어, 네네, 네. 아, 보니까 저기 소율이가 엄마를 닮았네요.
그리고 그걸 소율이랑 같이 봤어요.
그런 모습이.
어떤
아니, 지금 소율이의 그 적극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 아빠일까 엄마일까 저는 궁금했는데 엄마가 그러시구나.
근데 소율이는 저를 소율이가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고 저는 아이에스티제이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되게 상극이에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근데 잘 따라주긴 하지만 제가 마음에 저를 마음에 들어 하진 않아요.
아하.
그러니까 어, 근데 또 가서 거기 갔, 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나랑 엄마랑 진짜 안 맞긴 하지만 엄마가 이렇게 계획 세워줘서 이렇게 이렇게 해준 것 때문에 나한테 많은 도움이 됐어라고 가서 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자, 근데 이제 여섯 포인트는 그래서 쭉 이렇게 공부하면서 느꼈던 거는 뭐였어요?
어떤
그냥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오에스에스라는 거를 주변에부터 이렇게 이제 소개를 받고 밴드에 초대를 받고 그리고 밴드 공부를 며칠 동안 하고 나서 나름 확신이 드셨어요?
네.
아니면 어떤 느낌이셨을까? 난 그게 궁금하네요.
보내면 여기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아빠는 제가 하는 대로 그냥 결정하면 그래 그냥 그렇게 해라고 다 육아랑 그런 교육 쪽은 저한테 터치를 안 해요.
어. 아, 아, 아.
다 밀어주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제가 결정을 하면 그냥 그래 그냥 어, 이미 결정했는데 보낼 거 보낼 거면 그냥 보내라 뭐 이런 식이라서.
네, 아, 네네. 네.
근데 보고 나서 다른데 뭐 많잖아요. 다른 유학원들을 저 알아보지도 않았어요.
많이 있을 수 있죠. 네.
사실 하나도 안 알아보고 소율이한테 소율아 여긴 이렇대 하고 이게 짜 그 딱 컴팩트한 것들만 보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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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엄마 나 여기 보내줘 딱 소율이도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그냥
어. 그럼 또 하나 여쭤봅니다. 어머니가 그 유, 유튜브나 밴드나 이런 데서 봤던 거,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경험을 해 보니까 정확히 일치했던가요?
네.
아니면은, 아, 조금 실제와 다르네, 이런 거였네? 아니면은, 어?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아. 어, 어떤,
저는 그 봤던 그대로 그냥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대체적으로 이제 만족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오에스에스 생활들은 다 올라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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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캐나다 학교 생활은 저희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거는 좀 안타까워요.
아, 안타깝긴 한데 이제 아이한테 들으니까 아이는 그 생활을 너무 만족해하는 거예요.
예. 이, 네,
사실 얘가 다닌 학교는 운동장도 없어요.
네네. 어, 그래요?
네, 소율이는 여기서 운동장을 밟아보지 못하고 왔어요.
아,
사실 편안하게 가족 같은 분위기로 학교를 보내려고 입학을 분교로 시켰어요.
아, 그러니까 한국의 학교에서, 어,
한국 학교 지금 소, 소정 그러니까 소율이 동생들 둘이 다니고 학교 있는 다니고 있는 학교는 운동장이 없어요.
네. 아, 그런데 캐나다에 가니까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어서 좋았다.
이렇게 육 학년이 됐잖아요. 육 학년 이 학기로 갔잖아요.
네.
되게 이거 에 들으면 엥 하실 수도 있는 말인데 소율이는 철봉을 캐나다 가서 처음 해봤어요.
어머나.
학교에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네.
근데 딱 거길 갔더니 엄마 나 신발이 너무 운동화가 너무 더러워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반가워.
어.
운동화 끈이 끊어지게 놀고 막 이러는 게.
아하.
그리고 친구들이 그 캐나다 친구들이 장난을 쳐도 어느 정도 이상 선을 넘지도 않고 예의도 너무 바르고 매너도 좋고 다 순수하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오에스에스는 이미 제가 이제 눈으로 다 익혀봐서 이제 만족도가 있고 다 알고 있는데 그 외로 거기도 너무 또 좋은 거예요.
네. 많이 봤어. 알고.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여기선 잘 못하잖아요. 애들도 많고 서- 과밀이니까 선생님이 한 분이 맡으신 아이들도 많으니까 발표 수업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후닥닥 빨리빨리 지나간단 말이에요.
예, 예. 네네.
손든 애들 한, 한마디씩 하고 다 앉고 이러는데 하는 수업들을 보니까 이제 그 프로젝트 같이 이제 프레젠테이션 준비하는 과제물들이랑 이런 거를 막 해서 보여주는데 그런 것도 너무 여기서는 그런 걸 할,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애들 다 끝나고 학교, 학원 가기 바쁘니까 모여서 무슨 이런 발표 준비를 그런 거 할 일이 진짜 한 번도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엄마 나 오늘 다음 주에 뭐 있는 발표 준비하러 친구네 누구네 뭐 엘마네 집에 가 누구네 집에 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과제물도 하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거를 경험하는 것도 그러니까 너무 만족스럽고, 그러니까 저는 캐나다 보낸 거에 굉장히 만족해.
네네. 네네. 음.
이미 본인이 저희한테 얘기도 하기 전에 자기 혼자 연장을 <laughs> 결정하고 있고 막 이러니까.
어, 맞아. 이미 연장 결정을 했죠.
예, 예,
간지 지금 오 개월, 육 개월 차 됐는데 일 년 육 개월 있겠다고 선언을.
예. 그 합숙에서부터 합숙에서 이제 그 스카이프 통화가 오잖아요.
어, 네네.
그 동생들 빨리 봐, 동생들 불러봐 불러봐 이러면서 보여주면 너네 여기 안 오면 진짜 후회할 거야.
어,
그러면서 <laughs> 매일매일 한 아직도 한 소리야. 너네 안 오면 후회할 거야, 후회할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동생이 막둥이 동생이 아빠가 너는 가지 말고 아빠랑 있자 이제 했더니 처음엔 안 간다고 했어요.
아, 아,
아빠가 매일매일 일 년 반 동안 장난감 하루에 한 개씩 매일매일 사줄게, 캐나다 가지 마. 그러니까 자기는 안 가고 장난감 사겠다는 거예요.
아. 어, 네네네.
일 년, 일 년, 일 년 육 개월 동안 장난감을 사겠다는데 막둥이도 이제 바뀌었어요. 장, 나 장난감 안 사고 갈 거야.
<laughs>
<laughs> 이제 다 언니가 너무 생활을 잘하고 있으니까.
어,
그리고 홈스테이도 사실 저는 너무 진짜 만족스럽게 잘 만나가지고 식사도 잘해주시고 한 번씩 이렇게 통화할 때 보면 그 홈맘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옆에 있는 거 그냥 말도 한 번씩 걸어주시고 아이가 그러니까 주말에는 뭘 하고 있는지 방에만 또 있으면은 또 그러니까 한 번씩 들어와서 아이 체크도 해주시는 게 보이고 그 소율이의 그 방에서 학습하기 쾌적하게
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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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깔끔한 그런 청결 상태도 너무 유지가 잘 되고 아, 모두 모두 다 홈이고 캐나다 학교고 오에스에스고 다 삼위일체라고 해야 돼.
어, 어, 네네. 아유, 참. 어, 네.
너무 잘 만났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오렐루야.
어려. <laughs> 아, 우리 남편 웃겠네 이거 보고.
네, 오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네.